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연구소 이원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사백사십이 강으로서 지명 이해에 관련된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전국에 있는 많은 시도들 중에서 오늘은 장성과 의성, 고성에 관련된 지명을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명에 공통적으로 포함되고 있는 성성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성자는 성을 의미하지요. 이 성성자는 흙토자와 이룰성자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 흙토자는 흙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룰성자는 이루다는 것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성자는 흙으로 이루는 최고의 작품이 성이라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성은 흙으로 만든 작품 중에 최고의 가치가 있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성이라는 것은 잘 알다시피 적을 막기 위해 흙이나 돌 등으로 높이 쌓아 만든 담을 말합니다. 칼이나 창으로 전쟁을 할 때는 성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방어막으로서 큰 역할을 했던 것이지요. 성은 그림처럼 이렇게 높이 쌓아 올렸습니다. 튼튼하게 높이 쌓아 올리면 적들이 함부로 침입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성성자는 흙으로 만든 작품 중에 최고의 가치가 있는 것이라 설명하면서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해석할 곳의 첫 번째 지역은 전라남도 장성군입니다. 전라남도 장성군은 전라남도 북부에 위치한 도시로서 동쪽에는 담양군이 있고 서쪽에는 고창군, 함평군, 남쪽에는 광주광역시가 있습니다. 또 북쪽에는 정읍시와 접하고 있죠. 장성군의 유명한 것으로서는 내장산 백양사가 있고 홍길동 테마파크도 있다 합니다. 장성군의 장자는 긴장자입니다. 이 긴장자는 길다라는 뜻이죠. 이 긴장자는 석삼자와 옷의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석삼자는 숫자 셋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옷의자는 옷을 의미하지요. 옷 중에서도 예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장자는 세 벌의 옷을 입는 시간이 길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복을 세 번 입기까지 그 세월이 길다라는 것이죠. 평범한 사람들이 예복을 입는 시간은 상당히 제한되어 있죠. 대표적으로 예복을 입는 시기는 돌 때 입을 수가 있습니다. 태어나서 일 년 되었을 때 예복을 입고 돌잔치를 하지요. 또한 결혼식 때 대표적으로 예복을 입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한 번의 기회가 있는데 환갑잔치 때 예복을 입게 됩니다. 요즘에는 환갑잔치를 많이 하지 않지만 본인을 위해서 대표적으로 예복을 입는 그런 시간인 것이죠. 이렇게 태어나서 돌잔치를 하고 또 성장하여 결혼을 하고 나중에 환갑잔치 할 때까지 그때까지의 시간이 길다라는 것이 긴장자의 표현입니다. 긴장자는 세 벌의 옷을 입는 시간이 길다라는 것으로서 예복을 세 번 입기까지 그 세월을 말하고 있습니다. 장성군의 장자는 긴장자지요. 긴장자는 예복을 세 번 입기까지 세월이 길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리고 성성자가 있습니다. 성성자는 공동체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시설이 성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장성의 의미는 산줄기가 길게 뻗어 성처럼 둘러싸인 고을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장성을 관통하고 있는 황룡강의 물줄기를 따라 길게 뻗은 산줄기로 둘러싸인 고을이 장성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장성은 고려 초기에 갑성군을 장성군으로 개칭했습니다. 장성의 주요 강인 황룡강의 물줄기를 중심으로 산줄기의 방향이 남북으로 뻗어 내려오는 것이 뚜렷할 정도로 노령산맥의 연봉들로 산지가 발달해 있습니다. 장성의 전체 면적 중에 중간을 관통하고 있는 이 강이 바로 황룡강입니다. 황룡강 주변으로 많은 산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길게 뻗고 있는 산들이 장성을 지켜주는 그런 형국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임암산에서 발원한 황룡강은 영산강에 합류하기까지 약 육십 킬로미터의 긴 물줄기이면서 주변 유역 면적의 팔십 퍼센트가량이 산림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이죠. 인근 유역에 크고 작은 지천들이 발달하여 고대 씨족사회나 부족사회가 산재하며 농경생활을 기본으로 강변 교역 등의 장터문화도 다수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 산들이 울타리를 만들어 골짜기로 둘러싸인 고을이라는 의미에서 장성이라 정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경북 의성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성군은 경상북도 중앙에 위치한 도시로서 동쪽에는 청송군과 영천시가 있고 서쪽에는 구미시, 상주시, 예천군 등이 있고 남쪽에는 군위군이 있습니다. 또 북쪽에는 안동시와 접하고 있죠. 의성의 유명한 것으로서는 매년 삼월에 열리는 산수유 축제가 있습니다. 또 의성 조문국 박물관과 조문국 유적지도 있습니다. 특산물로는 마늘과 산수유, 홍화 등이 유명하고 특히 의성 마늘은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의성의 의자는 옳을 의자입니다. 옳을 의자는 옳다는 뜻도 있고 의롭다, 바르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옳을 의자는 양양자와 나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양양자는 양을 의미합니다. 이 양은 사회적 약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또 나자는 나를 의미하고 나 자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옳을 의자는 내가 양을 존중하는 것이 옳은 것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양 같은 사회적 약자를 존중하는 일이 옳은 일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옳은 일이란 게 무엇인가? 내가 사회적 약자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옳은 일인 것이죠. 글자의 직접적 표현으로서는 이렇게 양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게 표현하는 바는 사회적 약자를 존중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옳을 의자는 내가 양을 존중하는 것이 옳은 것이라는 표현으로서 양 같은 사회적 약자를 존중하는 일이 옳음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이 옳을 의자는 옳다는 뜻도 있고 바르다는 뜻도 있습니다. 또한 뜻이나 의미를 의미하기도 하고 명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공적인 것, 공익을 위한 것도 옳을 의자인 것이죠. 이번 경우에는 공적인 것, 공익을 위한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성의 의자는 옳을 의자인데 양 같은 사회적 약자를 존중하는 것이 옳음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또 성성자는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시설이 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의성은 공동체를 위해 옳은 일을 행한 고을이란 그런 설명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라를 지키려 의로운 죽음을 맞이한 고을이 의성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의성은 옳은 일을 행한 고을이란 뜻이죠. 신라시대 때 의성군의 지명은 문소군이었었는데 고려 초에 후백제와 고려가 치열하게 전쟁하는 중에 이 지역, 즉 문소군의 성주가 후백제의 견훤군을 막다가 전사했는데 이를 보고 의로운 고장, 즉 의성이라 하여 의성부로 승격시켰습니다. 그 이후로 이 지역의 지명을 의성이라 정했던 것이죠. 의성은 의로운 일을 행한 고을이란 뜻입니다. 고려의 입장에서 의로운 일을 행한 고을이 의성이라는 그런 의미였던 것이죠. 이번에는 경남 고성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남 고성군은 경상남도 중남부에 위치한 도시로서 동쪽에는 창원시가 있고 서쪽에는 사천시, 남쪽에는 통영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에는 진주시와 접하고 있죠. 고성군의 유명한 것으로서는 중생대의 공룡 발자국이 발견되면서 공룡 엑스포가 열리기도 했고 소가야의 고분군이 분포하여 소가야 문화제가 열리기도 합니다. 고성의 고자는 구들 고자입니다. 이 구들 고자는 굳다는 뜻도 있고 단단하다는 뜻이 있죠. 이 구들 고자는 큰 입고자와 애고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큰 입고자는 에워싼다는 표현입니다. 일정한 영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애고자는 옛날 오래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들고자는 일정한 영역 안에서 오래된 것은 더욱 단단해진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 곳에 오래 머물다 보면 굳어지고 단단해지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먹던 빵을 오랫동안 보관하게 되면 단단해져서 먹기 어렵습니다. 딱딱해지죠. 험한 일을 오랫동안 하게 되면 손이 단단해집니다. 굳어지죠. 무엇이든 오래되게 되면 단단해지고 굳어집니다. 그것을 표현하는 글자가 구들고자입니다. 구들고자는 일정 영역 안에서 오래된 것은 더욱 단단해진다는 그런 표현으로서 한 곳에 오래 머물다 보면 굳어지고 단단해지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성의 고자는 구들고자인 것인데 한 곳에 머물면 굳어지고 단단해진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그리고 성성자는 공동체의 안전을 지키는 최고의 시설이 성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그래서 고성은 오래된 역사로 문화와 전통이 굳어진 고을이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다시 말해서 긴 세월의 역사로서 굳어진 고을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경남 고성군의 고성은 긴 역사로 인해 굳어진 고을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고성은 삼한시대에는 변진 십이 국 중에 하나인 고자국이었고 삼국시대에는 육가야 중에 하나였던 소가야국이었습니다. 그와 관련된 유적으로 고분군이 여럿 남아있지요. 신라가 병합한 이후에 지명을 고성으로 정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지역은 신라 이전에 이미 오래된 역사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랜 역사로 문화와 전통이 굳어진 고을이라는 의미로서 구들고자를 사용하여 고성이라 정했던 것입니다. 고성은 긴 세월의 역사로 굳어진 고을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은 성성자가 포함된 세 개 지역, 장성, 의성, 고성에 대한 이름을 해석해봤습니다. 지명 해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름을 지을 당시, 지명을 정할 당시에 그 상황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당시에 그 지역에 무슨 상황이 있었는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 상황을 바탕으로 그 지명을 해석하면 정확한 지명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